이어가지고 되게 질문이 많았던 것 중에 하나, 예상 외로 질문이 많았던 것 중에 하나가 NCLEX를 그럼 조지아에서 보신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조지아로 NCLEX를 보신 건가요? 뭐 NCLEX를 어떻게 했길래 조지아로 가신 건가요? 뭐 이런 질문들이 있었는데 일단 시험은 저희 둘 다 뉴욕 board에서 봤어요.
뭐 시험 친 장소는 이제 괌, 저희 둘 다 괌이었고 그거랑 별개로 이제
어느 주의 NCLEX를 딸 거냐는 이제 주마다 있기 때문에 주를 선택을 해서 거기다가 NCLEX를 신청해요. 그러고 이제 외국인들한테 좀 서류 요구를 좀 덜 하는 데가 뉴욕이라 가지고 되게 많은 한국 대학교 졸업하신 선생님들이 이제 뉴욕 board로 시험을 많이 보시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뉴욕 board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느 주, 어느 병원으로 이제 일하게 될지, 그러니까 정해지고 나서 이제 저희가 텍사스로 갈 수도 있었었고 조지아로 갈 수도 있었었기 때문에
뭐 다른 데도 옵션일 수도 있었고요.
그래서 조지아주로 결정이 되고 나서 그 병원에 붙고 나서 이제 저희는 뉴욕주에 등록돼 있는 그 뉴욕 board에 등록돼 있는 NCLEX RN을 조지아 Nursing Board로 이제 endorsement를 시켜서 조지아 Nursing Board에 등록이 되어 있어서 조지아주의 간호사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쉽게 말하면 면허를 이전한다고 하는데 그 뉴욕주의 면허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모든 requirement가 맞고 하면은 이제 조지아 주에도 등록이 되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activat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지아 주에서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뉴욕주에 간호사 면허가 있다고 하더라도 주마다 require 하는 약간 서류랑 이런 게 되게 많이 달라요. qualification이 달라가지고 어떤 주는 토플 아니면 안 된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다 그거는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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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면 돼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nursing board에 들어가시면 이제 특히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조지아 Nursing Board로 들어가면은 거기에 requirement가 쫙 떠요, 서류가. 그러면 그거 준비해서 endorse 하면 되고 이제 저희는 한국에서 endorse를 다 마친 상태로 병원까지 다 구한 다음에 이사할 집까지 다 구한 다음에 landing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일 시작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조지아라든지 텍사스라든지 라는 곳으로 nursing board에 한번 등록이 되시면 거기서 compact license라고 이제 약간 인력이 좀 부족한 주랄까요? 그러니까 주끼리 이제 합한 거예요, 라이센스를. 그래가지고 compact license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조지아에서 일했던 사람이면은 compact license가 있다라고 했을 때 텍사스로 가서 바로 일할 수가 있어요. 따로 그렇게 뭐 fingerprint 찍거나 다시 뭐 내가 공부했던 거에 대해서 verification을 해야 되거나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nursing job을 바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compact license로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거든요. 그거는 만약에 그냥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그 compact license 주에 포함이 돼 있는 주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돈만 좀 더 내고 그다음에 그 fingerprint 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 미국 오면은. 그래서 미국에서 그냥 그런 거 예약을 해가지고 fingerprint 바로 하고 하면은 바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갖고 저는 지금 activate 상태라 가지고 만약에 지금 제가 뭐 다른 데를 job을 구해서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compact license에 포함된 주가 되게 많거든요. 한 뭐 되게 되게 많아요.
23개 주인가?
그래서 뭐 메릴랜드 뭐 이런 데도 있어가지고 그런 데로 그냥 바로 일하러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travel nurse라고 여기 미국 현지 내에서 이제 온갖 곳을 travel 하면서 <laughs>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간호사들은 이제 보통 그런 compact license를 들고 있죠.
이제 근데 메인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같은 곳은 워낙 이제 공급이 많다고 할까요? 그래가지고 좀 상대적으로 그런 nurse에 대한 수요가 상대적으로 떨어지죠. 그 여타 주에 비해서. 그래서 거기는 이제 독립적인 라이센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뉴욕주 면허를 갖고 있는데 캘리포니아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endorse를 해야 됩니다. 뉴욕주 면허가 갖고 있는데 조지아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당연히 endorse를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Southern accent, 남부 억양에 대한 간단한 소감을 <laughs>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사람들한테 이해시키려면은
내가 돼야 돼, 발음이. <laughs>
예시를 들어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친구들한테 저번에 얘기하다가 예시가 생각이 났었어요. 일단은 표준어로 한국말을 공부하던 외국인이 어느 날 갑자기 딱 왔는데 어디 경상도의 사투리만 굉장히 심한 어느 지역에 떨어져 버렸어요. 그 사람이 한국말을 원래는 유창하게 배웠다고 했는데 그곳에 가서 제대로 된 conversation을 알아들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정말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게 뭐고? 라고 했는데 그거를 사투리가 굉장히 심하게 앞에는 굉장히 약하게 뒤에는 굉장히 세게 이게 뭐고?
음,
이랬어요. 그러면은 코밖에 안 들리죠. <laughs> 그러면은 제 입장에서는 정말 죄송한데 꼬가 무엇입니까? <laughs> What was the first part? I'm so sorry. Can you repeat it? 그러면은 걔는 똑같이 repeat 하겠죠.
음,
똑같이 하면 뭐합니까? 어차피 제가 아는 문장의 발음이 아닌데.
음, 음,
그러니까 그 단어 자체는 제가 알고 있는 발음일 수도 있지만 그 문장의 억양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문장이 통째로 잘 들리지가 않아요.
음, 음, 음,
그냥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한 경우도 많고 아직도 진짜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그 사람의 발음을 <laughs> 알아들을 확률이 현저히 낮으면 식은땀이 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약간 A 발음이 굉장히 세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듣는데 예를 들어서 뭐 guy라든지 bye라든지 약간 I잖아요, 대부분이.
Why?
아니면 그런데 다 와, 가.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약간 저희가 뭐랄까 exaggerate 한 건데 그냥 되게 어떤 애들 진짜 진짜 심한 애들 들으면은 bye 그냥 bye bye 이게 아니고 bye 그냥 약간 대충 들으면 정말로 바로 들리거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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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If you see something that doesn't apply, if you click that little checkbox, look at the bottom, pop up a little box that wants to know why, red stop sign.
Very hygienic. It takes a village to care for our equipment. The better care we give our equipment, the longer this equipment will last. So just making sure that we tune in, and that we're diligent about getting equipment fixed when it needs to be fixed, pulling it out of service, tagging it, and making sure that we put a good enough description on the equipment to make sure that it gets repaired.
근데 하다 보면 그런 거는 이제 대충 예상되죠. 그러니까 막 why am I 이러면 이제 막 뭐 와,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 와를 되게 길게 해요. 아를 길게 하고 이를 좀 와, 이를 되게 짧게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아는 단어라도 이게 액센트가 너무 달라가지고 그런 게 좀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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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북쪽으로 <laughs> 갈수록 좀 귀가 시원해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좀 더 저희가 한국에서 노출됐던 영어의 발음을 들으려면 남부보다는 좀 북쪽으로 가시는 게 좀 더 귀 들리는 건 시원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근데 확실히 이제 뭐 사실 뭐 뉴스나 이런 거는 아나운서가 정확한 발음을 하는 거고 저희가 알고 있는 영어 액센트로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훨씬 어떻게 보면은 액센트 난이도는 괜찮은 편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남부의 액센트 난이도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단어의 난이도는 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액센트가 힘들다라는 거고.
그래서 사실 남부 억양뿐만 아니어도 뭐 저희가 아무리 영어를 준비했다 하더라도 native의 accent와 native의 pronunciation과 그리고 실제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pronunciation들을 저희가 다 터득하기란 힘들잖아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 남부 억양이 있으니까 그냥 내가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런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건지 그것도 구분하기가 힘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보다 이제 1년 먼저 온 쌤이 되게 그냥 뭐 위로 같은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어쨌든 뭐 이게 저희가 second language고 게다가 뭐 이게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봤을 때 100% 할 수 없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 얘기를 들어봐도 영어는 평생 공부해야 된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냥 내가 너무 사투리 센 곳에 왔나 보다라고 환경을 탓하면서 <laughs> 해야지 뭐, 아, 내가 진짜 영어가 너무 못해서 큰일 났네라고 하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보험과 생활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었어요. 얼마나 드나라고. 일단 보험은 크게 auto insurance랑 그다음에 이제 renters insurance가 들고요. 렌탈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어떤 아파트는 필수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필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달에, 근데 그래봤자 한 달에 한 11불 정도 해요. rentals는. 왜냐면 auto랑 묶어서 좀 같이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auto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데 auto도 사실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차의 연식과 내가 평균적으로 얼마나 달리는지, 그리고 이제 차종, 뭐 그리고 저희의 뭐 라이센스 경력, 그다음에 뭐 무사고 뭐 이런 거 때문에 보험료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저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와가지고 새 차를 사서 quote를 냈을 때 $200 정도 나왔는데 다행히 코로나랑 연관이 되면서 할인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번 달까지는 제가 한 달에 148불을 냈고요. 그거는 렌탈이랑 보험, 그 차보험 포함이에요. 그래서 148불을 냈고, 저는 2020 버전 소형 SUV고,
140이 찾아보면 진짜 정말 reasonable한 가격이에요, 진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준중형 SUV이긴 하고, 그리고 연식이 2018년이어가지고 작년 기준으로 이제 2년 정도 된 차고, 그리고 뭐 그런 걸 따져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230을 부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의 한 6개월 정도는 진짜 230 수준으로 내다가 이번에 이제 리뉴얼 하면서 190 정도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190 내고 있고, 이것도 뭐 읽어보면은 다른 후기들 읽어보면 뭐 여기 회사 쓰다가 여긴 6개월마다 갱신하거든요. 그 자동차 보험을.
저희도.
그래서 그거가 여기서 하다가 딴 데로 옮기면 더 싸게 해준대. 약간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저는 지금 이제 세 번째 리뉴얼 들어갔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뭐 이사를 하게 되면서 가격이 확 뛰어버렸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데를 알아봤거든요. 그랬더니 quote를 냈더니 확 낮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옮길 생각입니다.
음, 음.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보험료는 그 정도로 들고요.
그쵸. 그리고 그 아까 렌탈이라는 게 뭐냐면 약간 한국에서는 약간 화재보험 같은 느낌으로 그 집에 대한 그런 보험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집을 산 하우스 보험이 아니고 이제 아파트를 렌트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renters 보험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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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도둑이 들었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자연재해로 인해서 뭐 홍수가 나가지고 물에 잠겼다라든지 그것도 음.
아니면 뭐 우리 집에서 불이 나서 다른 집에도 피해를 끼쳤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보험이고, 보험도 사실 뭐 선택이 더 다양하긴 하긴 하지만 대충 그 정도의 보장 내역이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의료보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의료보험이 이제 그 에이전시 쪽에서 반 내고, 반 이상 내고, 저희도 내고 이런 식이어가지고 지금 작년에는 70달러 안 되게 냈었었는데 이번에 리뉴얼하면서 좀 올라가지고 월 75달러 정도 내고 있고, 이것도 deductible을 얼마 하느냐, 뭐 자기가 이제 보장받는 걸 얼마 정도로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다르고, 그 에이전시나 병원이나 고용주 측에서 어떤 보험을 제공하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에이전시에 속해 있든 그냥 일반 병원에 속해 있든 그 회사죠. 즉 고용주 쪽에서 연계해주는 걸로 의료보험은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alpractice insurance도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의료진들이 혹시 뭐 실수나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고소를 당하게 됐을 경우에 이제 그거에 대한 보험을 들어놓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이랑 좀 다르게 미국은 좀 더 사건 사고와 소송, 고소가 많은 나라기 때문에 malpractice insurance를 들어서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it won't hurt you. <laughs> 그 얘기를 좀 들어서 그거는 제가 들어놨고 그건 이제 1년에 100달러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좀 미국이랑은 상관없는데 저는 했는데 이거는 뭐 무조건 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닌데 저는 1년 동안 이제 의료보험이 얼마가 될지를 좀 모르겠고 좀 많이 겁이 나가지고 COVID도 있고 이래서 저는 해외 장기 체류자 보험도 들고 왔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자기도 기간 정하고 막 이럴 수 있는데 한국에 있는 보험회사에 제가 이제 해외에 장기 체류할 거니까 해외에 있을 때의 의료비 지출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을 들고 왔는데 그것도 비쌌어요.
오.
그냥 1년 하는데 그렇게 큰 보장이 아닌데 한 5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만약에 50만 원 이상의 그런 의료비가 나갔을 경우에는 정말 COVID 걸리고 정말 잘못했을 <laughs> 경우에는 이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저는 작년에 코로나 걸린 거로 인해서 의료보험 비용을 나쁘지 않게 뽑아 먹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진짜?
어쨌든 근데 의료보험이 없었으면 난감했을 거예요.
아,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제 Q&A 식으로 저희가 질문 받았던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미국 오기 전까지 비용이 얼마나 들었나, 어떤 비용이 들었나 이런 것들도 궁금해 하신 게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스테이블하고.